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리스도인 친교 모임은 하나님께서 각 참여자들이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영적 회복과 정서적 회복, 또 신체적 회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성장은 모든 친교 모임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친교 모임들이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모임이 하나님의 뜻대로 운영되지 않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성령의 침례는 우리의 개인적 영적 성장과 아울러 복음 전파를 목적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혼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사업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 개인의 영적 성장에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개인적으로 책임을 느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혼 구원 사업을 천사들에게 맡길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제자들이 행하기를 원하시는 뜻을 따라 나아가 일하고 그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하면 우리들은 신령한 사물에서 좀 더 깊은 경험과 좀 더 많은 지식이 필요함을 느끼게 될 것이며 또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같이 사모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님께 더욱 간구하게 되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 강해지고 심령은 구원의 우물에서 충분히 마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당하는 반대와 시련은 우리를 성경과 기도로 달려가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중에서 자라나게 될 것이고 또 풍부한 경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적 친교를 통한 이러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영혼 구원의 친교에 사용되는 풍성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